미국의 사회학자였던 데이비드 리스만이라는 사람이 일찍이 현대인의 운명과 삶을 이야기하면서 고독한 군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어버이들이 현대인의 고독한 군중의 초상 속에서 가장 고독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시대를 만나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물론 아름다운 며느리와 자녀들이 아직도 분명히 이 사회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실 속에는 너무 비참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죠. 외로운 아파트나 골방에서 늙고 초라해져 홀로 섬처럼 고립되어 돌아가셔도 그 돌아가신 기척도 모르다가 시신의 체취나 보이지 않는 이상한 낌새로 이웃 주민들에 의해 돌아가신 지 며칠 만에 또는 몇 주 만에 알려지는 경우들이 간혹 보도가 되죠. 그러한 비참한 현실이 드물지 않게 우리 주변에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나쁜 사람들이라고요, 자녀들이? 아닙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자신들을 꾸미고 특별히 자식들, 아들과 딸들을 위해서 정성을 쏟는 것은 정말 동물적이라고 말할 정도로 어마어마해졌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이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는 걸 보면 진짜 사람 같지 않습니다. 동물들이 갓난 자기의 새끼를 거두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제 남편도 어느덧 대상으로 전락하고 더구나 그 남편의 부모들 힘이 있을 땐 그 힘을 의지하려고 인사를 하기도 하고 도움을 받고자 싶어 아양을 떨기도 하지만 그분들이 힘이 없어 봉양해야 할 때가 되면 귀찮아하고 매몰차지고 냉정한 모습으로 기피하고 멀리하고 심지어 학대한 모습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경제적 삶, 경제적인 노예가 되는 현대인들의 모습인 거죠. 경제적 삶이 우리를 지배하여 생기는 현상인 겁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갖고 있는 언어 중에 이런 표현이 있죠. 죽을 때까지 절대로 이천만 원은 꼭 붙들고 있어라. 그런 이야기들을 하셔요. 아니면 외롭다는 거예요. 돈이 나를 지켜주는 세상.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불러 친히 십계명을 주시면서 십계명 중 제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를 지칭하고 가르치는 계명을 주셨어요. 근데 그 계명의 첫 시작인 바로 이 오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었던 것을 알죠. 그렇습니다. 세상은 이처럼 변해가고 있는데 성경은 아직도 구식적 개념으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 계명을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됐을까요? 아닙니다. 세상이 다 잘못돼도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잘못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십계명의 연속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부모에 대한 공경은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가장 첫 번째 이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우리가 선택해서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주신 선택 불가능한 관계입니다. 내 마음에 드는 자녀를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처럼 내 마음에 드는 부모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나는 왜 이런 부모를 만났는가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부모님도 왜 나는 이런 자녀를 만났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모님, 우리를 낳으시고 길러주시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우리를 가르치시고 보호하시는 양육의 통로죠. 우리를 도와주시고 생활하게 하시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를 덮어주시고 용서하시는 위로의 통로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부모님들께 첫 번째로 순종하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뭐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부모에게 순종해, 이것이 옳은 거야. 자녀로서 부모님께 해야 할 일은 오직 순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이란 말은 말이에요, 그 원어가 밑에서 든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순종의 의미는 내가 나를 낮춰서 말씀하신 분 밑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고개를 들고 손을 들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받들어 듣는다, 이런 뜻입니다.
말씀하시는 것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듣는 것, 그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순종인 겁니다. 아이, 아버지는 참 시대가 지금 변했어요. 시대가. 엄마는 지금 어느 때, 아니 누가 카레를 그렇게 만들어요. 카레를 그냥 뜨거운 물에 담갔다 먹는 삼 분 카레 먹지. 이런 식의 개념이 얼마 잘못됐는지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똑똑한 것 같죠? 아니요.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주신 마지막 약속을 버리게 되는 우리의 잘못된 도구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말이에요, 처음에는 누구에게나 자신의 나이를 거부하는 이 현상이 생긴다 그래요. 나이 거부 현상이다 이렇게 말하죠. 자신의 나이를 잘 실감하지 못하는 겁니다. 내 몸이 왜 이렇지? 어우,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손이 떨리지? 왜 손이 이게, 이게 접어지지가 않지? 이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이러면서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저 녀석을 내가 업어 키웠는데 저게 아이고 못 얻겠는데? 이걸 느끼면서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세월이 가면서 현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 아이가 내 손 붙잡고 나를 무척 따랐는데 표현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는 내 곁에 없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이들이 대화에 내가 낄 자리가 없는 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대화하면서 내가 알아듣지 못할 단어로 이야기하는 것이 느껴지는 겁니다. 이런 생각들과 함께 현실을 깨닫게 되면서 점점 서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일에도 섭섭해지고 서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학교를 은퇴하시는 한 선생님, 집사님이신데 은퇴하신다 하길래 아유 고생하셨다고. 아니 벌써 그 연세가 되시냐 했더니 아니요, 한 이 년 일찍 한다고 그래요. 아, 왜 일찍 하시냐고. 이 년이면 가정에 큰 도움도 되는데. 아니요, 마음이 병 들어가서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그랬더니 애들하고 대화가 안 된대요. 이 초등학교 애들 대화가 안 된대요. 대화가. 애들이 자꾸 그런대요. 자기 보고 아우 노인네 이런다는 거예요. 저는 애들한테 가르칠 때 얘들아 좀 네, 아 그럼 뭐 이런 재미가 있어요. 지금은 그냥 내가 월급 받기 억지로 버티고 있는 것처럼밖에 느껴지지 않는데요. 저는 그분에게 그랬었어요. 교회 학교 선생님을 은퇴하실 때까지 계속 하세요 이렇게 부탁했어요. 근데 일찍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이 언어가 더 멀어진 거예요. 마음이 점점 아파져서 일찍 은퇴하신대요. 이게 우리 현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 효자들은 정월 초하루가 되잖아요. 그럼 대보름 때까지 집안에 있는 뭐를 다 치우는 이 효자들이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거울입니다. 옛날 효자들은 집에 있는 거울을 다 치웠대요. 설날부터 대보름까지 부모님들이 어쩌다 거울을 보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 늙었구나, 이걸 느끼실까 봐 느끼시지 말라고 거울을 다 치웠대요. 나이가 들어가시는 어른들을 생각해서 연초에 거울을 보지 말라고 미리 다 치워놨다는 거예요. 순종한다는 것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을 부모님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순종함으로 행하는 효도의 본을 보여주셨죠. 누가복음 이 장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기록되어 있어요. 육신의 부모와 함께 유월절 명절 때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나사렛으로 내려간 뒤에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자, 그 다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사렛의 부모님을 따라가 어린 시절을 순종하여 부모님을 받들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육체를 갖고 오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부모님을 받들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순종하여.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십자가 밑에 서 있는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 요한을 보셨습니다. 비록 당신의 육체의 고통이 막 크게 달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요한에게 육신의 어머니의 여생을 부탁하죠. 우리 부모님들의 여생이 자녀된 우리들의 효도로 인해 행복을 누리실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효도함을 배워 성경적 효도함을 가지고 우리 가정이 이끌어져 감으로 이어지는 행복과 평안이 있도록 만들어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하는, 바로 순종하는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그것을 보고 순종하는 자녀로 변해가도록 기도하시기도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 본문은 순종 이후에 공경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순종과 더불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어요. 부모에 대한 효도와 공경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인륜의 기본입니다. 부모님 공경은 믿음 생활의 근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모 공경과 효도는 대체 무엇일까요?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대학을 다닐 때요, 교수님이 은퇴할 때가 얼마 안 남으셨었으니까 아마 예순이 넘으셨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 같은 우리 과의 친구가 교수님이 미쳤나 보라고 막 웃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호숫가에서 춤을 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그 구경 갔죠. 다 뛰어 구경 갔어요. 가서 우리 동기들도 그렇고 우리 과 그 이 선배나 후배들이 웃고 있을 때 저는 어느 장면을 보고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그리고 그 교수님을 정말 존경하기로 했어요. 춤추고 있는 교수님 한 십 미터 거리 밖에 할머니 한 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벤치에. 교수님이 그분을 바라보며 춤을 추고 계시더라고요. 딴 애들은 그게 안 보였나 봐요. 제 머릿속에 어머니인가 보다는 생각이 났어요. 한참을 봤는데 춤을 한참을 추셨어요. 가서 그리고 그 할머니 곁에 가서 무릎 꿇고 손을 꼭 잡고 그분을 꼭 안으시더라고요. 어머니였어요. 어머니를 당신이 근무하는 학교에 모시고 와서 어머니가 바라보시는 데서 어릴 때부터 춤추는 걸 보면서 잘한다 잘한다 했던 그 춤을 추셨대요. 그 춤이 초등학교 때, 그때는 국민학교죠. 국민학교 때 유행가 나오면서 췄던 춤을 어머니가 그렇게 좋아하셔서 그 춤을 추셨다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교수님 방에 가 여쭤보고 그 말을 듣고 교수님 방 밖에 나와서 한참을 울었어요. 나는 저럴 자신이 없는데. 그분이 여러분 우리나라 우리 과에 관계된 것은 석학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전한 게 무엇이냐면 부모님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그 이야기를 한 번씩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마음이 아팠죠. 나도 그리스도인데 왜 나는 우리 교수님만큼 안 될까? 내가 우리 교수님 연세가 되면 그럴 수가 있을까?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노인의 행복은 세 가지에 달려 있다 그래요. 첫째는 육체적으로 편안하고 건강해야 하는 거예요. 둘째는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셋째는 외롭지 않게 여러 사람과 어울려 살 수 있도록 되어야 된대요. 이 모든 출발은 사회나 단체, 국가가 아니라 여러분 실은 가족이나 자녀로부터 시작되어야 맞는 겁니다. 누가 해줄 수 있어요? 교회도 안 됩니다. 그러나 가족과 자녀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이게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와야 하는 겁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서러움이 있습니다. 아픈 서러움, 외로운 서러움, 생활의 빈궁의 서러움이 그것입니다. 부모님을 향한 공경은 인륜의 기본이자 하나님의 첫째가는 명령입니다. 효도와 공경은 부모님의 행복해지는 길이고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축복이 넘치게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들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그분들 때문에 이 나라가 이만큼 부강하게 발달했습니다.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마음 놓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이들에게 어떠한 복을 주실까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도의 행위, 곧 순종하고 공경하는 모든 일이 옳다고 말하고 있는데, 성경이 옳다라는 것에 인간의 도리며 인간을 행해야 하는 본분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전제가 있어요. 이게 반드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해야만 옳은 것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유교 속에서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곡을 잘해야 한다는 말을 참 많이 했어요. 심지어 사람을 사서 곡을 하게 했어요. 제가 학생 때 우리 교회 장로님이 저보고, 아, 야, 기환아, 아, 예, 너 말이야, 어, 내가 전화 좀 하면 우리 집에 좀 와서 하루 고생 좀 해라. 내가 돈은 넉넉히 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이게 뭔데요? 우리 지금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네가 목청도 좋고 목소리가 좋으니까 와서 곡을 좀 하라는 거예요. 장로님께서. 예? 곡을 네가 한 여섯 시간만 해주면, 여섯 시간만 해주면 내가 넉넉히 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전 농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다 그랬어요. 교회 장로님, 집사님들도 부모님 돌아가시면 최소한 한나절은 곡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교회 식구들도요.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은 돌아가셔서 장례식 치를 때까지 곡을 했어요. 사람을 사서 곡을 했어요. 세월이 얼마 갔을 땐 여러분, 녹음기에다가 곡을 하는 거를, 녹음을 한 것을 테이프를 사다가 그 녹음을 틀은 적도 있어요.
그리고 이 곡하는 소리가 담 밖으로 흘러나갈 때 아주 청아하게 슬프게 들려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그 곡하는 걸 배운 적이 있는데 아주 슬프게 곡이 흘러나가도록 목청을 띄워 울어야 하는 거예요. 에이고, 이게 이제 이게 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설교 시간에 이걸 할 수 없어서 못하지, 이따 점심 먹을 때 아마 할지도 모릅니다. 이걸 배웠어요. 뿐만 아니라 제사를 화롭게 해야 된다 해서 빚을 내서 제사를 지냈죠. 효자라면 삼 년상은 기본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체면과 허례허식인 거죠. 이런 행위들을 엄밀히 가만 보면 결국은 자신들의 체면을 세우기 위한 행위인 거지 부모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잖아요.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진정한 효도를 우리는 성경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을 살아계신 부모님께 지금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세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효를 다하며 사랑하는 것 등을 이제 더 이상 미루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아직 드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다하여 드려야 하는 겁니다. 송강 정철은 연시조 훈민가 중에 한 부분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어버이 살았을 때 섬기기 다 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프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 이뿐인가 하노라. 지내놓고 보니까 어머니 살아있을 때, 어버이 살아계실 때 하지 못한 것 다 지나가고 생각해보니 할 수 없어 애달프다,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는 부모님이 고가운 게 참 많을 수도 있어요. 특히나 재산 문제 때문에 정말 고가울 때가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욕심의 손을 놓읍시다. 하나님이 주신 재산이 내 것이지 부모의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차라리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부모님에게 마음껏 쓰시다 가시라고 해드리세요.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됩니다. 부모님이 내게 모질게 하셨다고요? 그래도 내가 기독교인이잖아요. 나는 어머니가 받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잖아요. 아버지가 받지 못했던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듬뿍 받고 살잖아요. 어머니 아버지가 누리지 못한 그리스도인들끼리의 사랑을 우리는 서로 누리며 살잖아요.
그분들을 용서하고 사랑해 드립시다. 부모님에 대한 신실한 사랑, 순종과 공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얻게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잘된다는 것은 막힘이 없이 형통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효를 다해 섬기는 것이 곧 나의 복이요 은혜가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복, 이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부모님께 순종함으로 공경하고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부모님들께 우리의 정성을 다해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막힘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행복한 가정들로 거듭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면서 어버이날 예배 마치고 여러분 전화기를 한번 들어 감사의 글이라도 남기시고 전화하시면 좋겠어요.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 어제 그제 찾아뵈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잘하셨습니다. 모시고 있을 수 있는 상황들이 안 돼서 그러면 찾아뵙기라도 해야죠. 그죠? 세상이 참 복잡해졌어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성경적 도리들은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신 가장 큰 이유, 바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권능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